제가 호주에 와가지고 처음으로 돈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편은 시급이 세계에서 가장 센 나라로 불리는 호주에서 고기 공장에서 일을 하면은 돈을 얼마를 받을까? 그 수익 공개를 한번 해볼게요. 고기 공장 수익 공개. 호주는 세계에서 시급이 가장 센 나라로 유명하기도 하거든요. 사실은 북유럽에 뭐 노르웨이, 스웨덴, 덴마크 이런 잘 사는 나라들 있잖아요. 걔네들은 시급을 더 많이 받긴 하는데 그게 법정으로 지정이 안 돼 있을 거예요, 최저임금이. 그래서 걔들은 빠진 것 같더라고요, 아예. 구글 같은 데에서도 시급이 가장 센 나라? 그런 거 검색해보면은 이제 일 위로 나오는 게 호주입니다. 호주는 한국이랑 급여 지급이 달라요. 예를 들어서 한국은 이제 월급으로 받죠. 월급으로 받는데 호주는 주급으로 받아요. 그래서 돈이 매주 통장에 꽂힙니다. 매주. 그 기분이 좀 뭔가 새로워요. 이렇게 급여 지급일이 다르고, 일단은 한번 제가 payslip 한번 보여드릴게요. Payslip이고 이게 이제 매주 메일로 받습니다. 이런 식으로. 명세서죠, 명세서. 쉽게 말해서. 이게 제가 호주에서 처음으로 받은 payslip인데요. 한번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Base rate라고 기본 시급이 보면은 이십사 점 삼육 불이거든요. 그러니까 한 시간 일하면은 호주 달러로 이십사 점 삼육 불을 받는 거예요. 이제 시간은 제가 첫 번째 주에 기본으로 삼십팔 시간을 했고요. 삼십팔 시간을 시급 이십사 점 삼육 불로 계산을 하니까 구백이십오 불을 받은 거죠. 근데 이게 끝이 아니라 제가 첫 번째 주에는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오래 일을 했어요. 그래서 시간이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두 시 반인지 세 시인지 그 이후부터는 overpay라고 불리는데 그때부터는 한 시간당 시급이 좀 뛰어가지고 이십구 점 이삼 불을 주네요, 애들이. 한 시간당. 그래서 overpay를 제가 칠 점 칠오 시간을 했고요, 첫 번째 주에 여기. 그리고 또 이제 double pay라고 불리는 게 있는데 그거는 이제 일을 아침부터 계속 하다가 네 시 이후가 되면은 그때부터는 double pay를 줍니다. 그래서 한 시간에 삼십팔 점 구칠 불, 음, 한 시간 일해도 삼십팔 불 버는 거예요. 삼십구 불. 그리고 또 meal allowance라는 게 있는데 세 시 삼십 분 넘어서까지도 일을 하게 되면은 애들이 밥값이라는 명목으로 해서 십사 점 이오 불을 줍니다. 음, 그래서 일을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시급이 이십사 점 삼 불 기본 시급에서 이십구 점 이삼 불로 올라가고 그 이후로도 계속 일을 하면은 double pay를 받아서 삼십팔 점 구칠을 받습니다. Double pay를 받을 때쯤이면 시간이 세 시 삼십 분이 넘었으니까 밥값을 또 따로 주는 거죠. 밥값 이제 십사 점 이오 불.
그래서 밥값을 제가 지금 세 번을 받았어요. 그 말은 주 오 일 근무인데 세 번 이상을 세 시 삼십 분 이후까지 일을 한 거죠. 이번 주에는 밥값만 사십이 점 칠오 불을 따로 받았어요. 그렇게 해서 기본 시급, overpay, double pay, 밥값 뭐 이런 거 지금 다 포함해서 받은 게 천이백육십 불입니다. 천이백육십 불인데 이거는 지금 세전이고요. 여기에서 애들이 세금을 백팔십구 불을 떼갔어요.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은 이제 일할 때 장화가 필요해요. 그래서 장화를 제가 여기서 샀고요. 처음에는 이제 장화가 없으니까 애들이 장화를 주면서 다음 이제 payslip에서 이십오 불을 떼간 거예요. 그래서 장화값 그리고 세금 백팔십구 불 떼가서 천사십육 불을 받았습니다. 음, 첫 주부터 주천불 찍었네요. 이 주차는 shift가 좀 적어졌어요. 삼십오 점 삼 시간을 일했네요. 그리고 overpay는 삼 점 이오 시간 계산받았고 더블 페이는 한 시간 계산받았어요. 밥값이 많이 줄었네요. 밥값은 딱 한 번밖에 안 받았어요. 그러니까 이, 이 주차에서는 세 시 삼십 분 이후로 일한 거는 딱 한 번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세전이 천 불 받았고요. 세금을 이번 주에는 백오십 불 떼갔습니다. 그래서 받은 게 세후로 팔백오십칠 불. 이 주차는 팔백오십칠 불을 받았어요. 이렇게 해서 호주에서 받은 첫 번째 주급은 세후로 천사십육 불을 받았습니다. 이게 하나로 계산을 해보면은 일주일에 팔십삼만 오천 원 정도? 처음으로 받은 주급인데 첫 주급부터 주 천 불 찍었으면은 뭐 나쁘진 않죠. 사실 shift가 좀 길긴 했어요. shift가. 그래서 보여드렸다시피 오래 일하면 오래 일할수록 시급에서 이제 뭐 overpay도 받고 더블 페이도 받고 밥값도 따로 받고, 음, 투잡을 뛰고 있는 것도 아니고 지금 잡 하나 하면서 주 천 불 찍었으니까 하, 일을 많이 하긴 했어. 이렇게 외곽에 있는 공장에서 일을 하면은 세컨 비자도 딸 수 있고 뭐 돈도 벌고 나쁘진 않죠. 세컨 비자를 딸 생각이 있다면은 괜찮은 옵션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농장은 아무래도 계절을 많이 타기도 하고요. 지금 여름이잖아요. 여기는 반대라서 여름인데 해도 굉장히 뜨겁습니다. 더군다나 여기는 오존이 뭐 파괴됐대서 피부암도 되게 잘 걸리고 햇빛 많이 받으면 음, 특히나 이 농장은 초반에 노하우 같은 게 없으면은 기본 시급보다도 못 번다고 하더라고요. 초반에는. 그런 점에서 보면 이런 공장은 일정하게 돈을 받기도 하고 오래 일하면 오래 일할수록 이제 시급도 세지니까 이런 점들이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일은 재미없어요. 너무 단순 반복이라서 재미는 없어요, 진짜.
근무 시간도 딱히 정해져 있지는 않아요. 일단 출근 시간은 여섯 시고요. 이제 퇴근 시간은 모릅니다. 언제 끝날지. 음, 본인 일이 끝날 때, 본인 일이 끝나고 이제 슈바가 가라고 할 때, 그때 갑니다. 매일매일 하는 양의 개수도 다르고, 그리고 뭐 작업자들의 컨디션에 따라서 더 빨리 할 수도 있는 거고, 더 천천히 할 수도 있고, 아니면 기계 고장 나거나 뭐 그런 변수가 생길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근무 시간은 딱히 정해져 있진 않아요. 출근 시간만 정해져 있고.
이렇게 고기 공장 수익 공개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백수대야 그립다. 저기서 엄청 잤었는데 여기서.